저희 이번 주는 다공비닐 까는 작업을 했어요. 여기 점적호수가 원래 한 줄이었는데 지금 한 줄을 더 깔고 두 줄로 오 일마다 한 시간 반씩 물주기를 했는데 흙 마름이 너무 심했어요. 그래서 멀칭 비닐 깔았고요. 어, 멀칭 비닐은 음, 다공 비닐로 했어요. 작년에 사놓은 다공 비닐이 있어서 다른 멀칭 비닐은 생각하지 않고 그냥 있는 사놓은 다공 비닐 사용했고요. 저희 이월 십오일쯤부터 개폐기를 닫았어요. 그때 눈이 왔었는데, 어, 개폐기하고 가까운 곳에 나무가 있어서 개폐기를 닫게 되었고요. 한 십 일 정도 후부터 물이 흘렀고 지금은 눈이 보, 그 꽃이 보일 정도로 지금 큰 상태예요. 한눈에 위치가 조금씩 높이가 다른데, 어, 나온 순은 좀 고르게 다 나왔고요. 꽃도 지금 잘 물고 나온 것 같아요. 그리고 주간부에 저번에 해충 끈끈이 테이프를 감아놨었는데 그것도 제거를 했고요. 그리고 주간부에 묶어뒀던 양말목도 다 풀고 새로 지금 느슨하게 하나만 묶어 두었고요. 올해 또 이제 주간부가 커지면서 그 양말목이 좀 파고들고 쪼림, 쪼임 현상이 일어날 것 같아서 다 풀고 한 개만 느슨하게 감아둔 상태고요. 그리고 주간부 쪽에 나는 이런 순도 제거를 해주고 있어요.